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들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 중에 1번은 아주 아름다운 중투화 화진입니다. 굉장히 뛰어난 화형과 함께 아주 멋스러운 무늬가 일품인데요. 두터운 꽃잎에 황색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고 원판에 가까운 화형으로 풍만한 화형과 함께 매력적인 중투화의 진수를 보여주는 아주 멋진 품종인데요. 자, 중투화 화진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꽃인데요. 실물을 보시면은 아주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아주 뛰어난 화형과 무늬가 아주 일품인 그런 개체입니다. 자, 화진 한쪽에 자마가 두 개가 있습니다. 17cm에 1cm 전후가 나오고요. 자, 입에는 이렇게 신화가 올라올 때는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중투의 무늬가 굉장히 화려하게 올라오는데 점점 녹이 차면서 이렇게 감죽투식으로 진한 녹으로 이렇게 가려지는데요. 아주 멋진 꽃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굉장히 아주 멋스러운 두툼한 녹테두리가 아주 일품인데요. 자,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자, 이쪽으로 약간 검은스름한 그런 것도 보여지긴 하는데, 자, 꽃개체니까요. 뭐 배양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으니까 오티바를 살짝 찍어 바르면 되겠네요. 자, 한쪽에 자마가 두 개나 있습니다. 잎도 후육이고 아주 깐깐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는, 자, 중투화 화진 한쪽에 자마 두 개, 17에 1cm 나옵니다. 화진은 1번이었습니다. 화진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화진뿌리입니다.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귀한 품종이죠. 굉장히 뛰어난 화형과 황화 본연의 색깔을 잘 보여주는 황화의 소심의 예까지 겸하고 있는 아주 멋진 품종인데요. 자, 꽃대까지 아주 노란빛으로 물들어질 정도로 아주 우수한 품종입니다. 더군다나 많이 퍼지지 않고 귀한 개체라 더욱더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품종인데요. 자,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본 만희소 같은 경우는 한쪽에 자마가 약 2개가 있고요. 15cm에 0.7 전후가 나옵니다. 자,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자, 종자목으로 아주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품종이죠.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자, 귀한 품종이고요. 황화소심 만희소 한쪽에 자마 2개. 2번입니다. 만희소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약 2개가 있는 만희소 뿌리입니다.
자, 세력이 좀 약한 이쁜 중투입니다. 굉장히 색감도 좋고 농무늬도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굉장히 이쁜 개체입니다. 종자가 좋아서 자, 뒷대 쪽에서 이렇게 올린 그런 개체고요. 지금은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 자, 10cm에 0.5 전후가 나오고요. 자, 종자목으로 하나 지금 올려놓은 상태인데요. 세력이 좀 약합니다. 그래도 벌브도 있고 하니까 한번 잘 키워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쁜 자, 중투입니다. 색감도 이쁘고 농무늬도 아주 멋지게 들어간 자, 중투. 한쪽에 신화 하나, 벌브 하나, 10cm에 0.5 전후가 나옵니다. 자, 중투는 3번이었습니다. 중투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가 하나 있고 벌브가 있는 자, 중투뿌리입니다. 원판에 산반화가 피는 그런 개체죠. 자, 천상입니다. 이 천상 같은 경우는 무늬 발전이 아주 잘 되는 그런 개체인데요. 인기가 좋은 이유 중에 하나이죠. 발전이 잘 되는 천상. 지금 이 천상 같은 경우는 아주 세력이 좋지만 잎끝에 이렇게 산반성을 보이는 그런 개체고요. 자, 천상은 무지나 호, 복륜 다양한 무늬에서 금계 산반 노크로 잘 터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자, 무지에서도 잘 터지는 그런 개체라 역시 인기가 좋죠. 자, 배양하는 재미가 있는 자, 천상이고요. 여기에서 또 무늬 발전을 하게 되면은 가격대도 또 껑충 올라가는데요. 금계알에 산반 노크로 터지게 되면은 가격이 2배, 3배 또 뛰는 그런 좋은 품종입니다. 자, 잘 배양하시면서 이쁘게 무늬 발전시켜 보시고 거기에 또 꽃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원판에 산반화가 아주 멋진 천상. 한쪽에 자마가 2개 있고요. 13에 0.8 조루가 나옵니다. 천상은 4번입니다. 천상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양쪽으로 2개가 있는 자, 천상뿌리입니다. 자, 또 이쁜 품종, 자, 설국입니다. 설백복륜으로 설백복륜 소설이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자, 꽃도 감상하시고 또 잎도 이렇게 멋지게 아주 이쁘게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호복륜으로 아주 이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굉장히 이쁘죠. 여배로 감상하시면서 꽃까지 또 감상하실 수 있는, 자, 설국입니다. 설국. 이 설국은 꽃도 되고 화해도 되는 아주 좋은 품종으로 인기가 대단합니다. 다양한 수상 이력도 있고요. 한 번쯤 이런 개체를 한번 키워볼 만하죠. 여배도 감상하시다가 나중에 꽃도 감상하실 수 있고, 나중에 또 대주로 만들면 또 전시회도 낼 수가 있는 좋은 품종. 아주 또 무늬도 입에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 개체 같은 경우는 호복륜으로 굉장히 이쁘게 무늬가 들어가 있네요. 자, 설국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12cm 정도의 0.9 전후가 나오는, 자, 설국 설백복륜. 자, 설백복륜 소설을 개화하는, 자, 설국이고요. 자, 설국은 5번입니다. 설국풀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있는 설국풀입니다. 단엽중투입니다. 아주 빳빳한 엽성에 추세도 멋진 단엽중투인데요. 굉장히 이쁜 종자죠. 자, 또 일엽이 이렇게 딱 붙어가지고 옆으로 살짝 틀어진 모습이 아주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이쁘죠. 자, 색감도 이쁘고요. 단엽중투 두 촉짜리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고 10cm에 0.78 전후가 나오는, 자, 단엽중투. 이쁜 단엽중투는 6번입니다. 단엽중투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단엽중투 뿌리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입니다. 주금소심 세홍소 같은 경우는 화색이 아주 곱게 물들은 주금화로 소심에까지 겸한 이예품의 명품의 주금소심인데요. 단정한 봉심합배를 이루는 매력적인 자태와 함께 장타원형의 화형도 아주 우수한 주금화의 소심까지 겸하고 있는 이예품의 멋진 품종, 자, 세홍소입니다. 본 세홍소 같은 경우는 두 촉입니다.
자마도 약 2개가 있고요. 12cm에 0.7 전후가 나오는 주금소심 세홍소. 굉장히 아름다운 꽃인데요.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죠. 자, 발색도 쉽고 이예품의 주금소심으로 큰 인기를 받고 있는 세홍소. 두 축에 자마가 2개 있는 세홍소는 7번입니다. 세홍소 뿌리입니다. 두 축에 자마 2개 있는 세홍소 뿌리입니다. 인기 품종 명금보입니다. 명금보 같은 경우는 여배로도 감상하시면서 또 화해로도 황복윤화가 아름답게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여배와 화해를 같이 할 수 있는 품종, 자, 인기가 대단한 품종이죠. 명금보입니다. 아주 멋진 무늬와 함께 자, 꽃까지 아주 아름다운 황복윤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인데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쪽에 살짝 검스름한 그런 흔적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종자가 아주 좋은데요. 전진촉으로 아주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명금보입니다. 종자 없으신 분들, 자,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개체고요. 자, 명금보. 화해와 여배를 감상할 수 있는 인기 품종 명금보는 한쪽에 자마가 2개 있습니다. 13cm에 0.9 전후가 나오는 명금보, 황복윤화 명금보는 8번입니다. 명금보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명금보 뿌리입니다. 황두화 금성입니다. 이 황두화 금성은 오랫도록 또 사랑받고 있는 좋은 품종인데요. 황두화 금성. 자, 이 금성 굉장히 아름다운 두화죠. 두화 중에서도 황두화 중에서도 아주 최상위급에 속하는 그런 품종으로 가격대도 상당한 그런 품종이죠. 자, 황두화 금성입니다. 굉장히 아름다운 황두화로, 자, 황두화 중에서도 아주 손꼽히는 그런 품종으로 지금 이 금성은 전진촉으로 한쪽에 자마가 2개가 있습니다. 11cm에 0.7 전후가 나오고요. 자, 황두화 금성입니다. 종자 없으신 분들 역시 종자목으로 아주 좋은 개체죠. 자, 황두화 금성 전진촉 한촉이고요. 자마도 2개가 있습니다. 11cm에 0.7 전후가 나오는 금성 9번입니다. 황두화 금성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2개 있는 황두화 금성뿌리입니다.
자, 또 좋은 품종입니다. 이게 제가 지금 두 화분이 있어가지고 둘 중에 하나를 지금 판매를 하고 하나는 지금 종자목으로 가지고 있으려고 이렇게 올려봤는데요. 자, 황산반 단엽입니다. 단엽변에 자, 황산반이 아주 이쁘게 들어갔고요. 말씀드렸듯이 꼭 초세는 신라하고 그런 비슷한 유사한 그런 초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라가 이렇게 이쁜 자태가 아주 멋진데요. 자, 이 개체도 그렇게 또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황산반 무늬도 이쁘게 들어갔고 이쪽 입장은 살짝 잘린 부분도 있는데요. 아마 잘 배양하시면서 이쁘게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한쪽에 신화가 두 개입니다. 신화가 두 개 지금 이렇게 올라온 상태고 아주 후육에 두툼한 엽성에 자, 황산반 단엽. 자, 한쪽에 신화가 두 개 있고 10cm에 0.89 전후가 나옵니다. 아주 이쁜 종자죠. 종자성이 굉장히 우수해 보이는 개체고요. 자, 황산반 단엽변 10번이었습니다. 한축에 신화 두 개 있는 단엽 황산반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번까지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전화나 문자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매주 수요일 저녁 7시하고 또 일요일 오후 1시에 난초 라이브 경매가 있습니다. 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